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서울역에 왔고요. 오늘 대전에 놀러 갑니다. 망고 시즌 한창 유행할 때부터 대전 가보고 싶긴 했는데 빵만 먹으려고 대전을 가기에는 살짝 가성비가 떨어진다 그런 <laughs> 생각이 들어가지고 틈을 노리고 있다가 오늘이 원래 본가 가는 날이거든요. 서울에서 마산 가는 길에 대전이 있으니까 대전을 들렀다 가면 좋겠다 해서 오늘 대전에 가려고 합니다. 5시 58분 부산으로 가는 KTX 타고 저는 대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지하철 타고 성심당 롯데백화점점으로 갑니다. 여러분, 저는 롯데백화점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직 오픈까지 20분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잠깐 그늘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막간을 틈타서 오늘 일정 브리핑을 하자면 일단 여기서는 애플브리 치즈 샌드위치만 살 겁니다. 왜냐면 날이 더워서 지금부터 포장하면은 약간 퀄리티상의 문제가 <laughs> 생길 것 같아가지고 샌드위치만 사고 포장해서 한밭수목원에 갈 겁니다. 아까 지하철 타고 오면서 10시쯤에 폭염주의보가 떨어졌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정도만 되면은 그늘에서 얼마든지 피크닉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가보려고요. 수목원에서 1시간 정도 빵 먹고 사진 찍고 하다가 한 10시쯤 다시 중앙로역으로 가서 성심당 망고 밀크쉐이크를 먹을 것입니다. 망고 시루도 있는데 망고 시루보다 망고 밀크쉐이크가 더 먹고 싶은 거예요. 그러고 김화칼국수 가서 비빔국수로 빵 해장까지 하면은 오늘의 일정 끝입니다.
뭐야 이거?
빵에 커피까지 챙겨가지고 한밭수목원 갑니다. 아, 확실히 근데 그늘이라서 시원해요. 여러분, 저는 여기 습지원 앞에 있는 벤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초코튀소, 튀김 소보로, 고기 한 쌈, 그리고 메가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시원해. 아무래도 출근 시간대에 어딘가를 간다는 것은 굉장히 도전적인 일입니다. 저 진짜 버스 타고 오는데 완전 이렇게 낑낑 끼어가지고 하마터면 못 내릴 뻔했어. 여러분, 내가 본 쌈 중에 제일 커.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빵이 진짜 부드러워요. 고기는 짭짤한 불고기. 애플브리 치즈 샌드위치 궁금하긴 했지만 그건 나중에 집 갈 때 사가야지. <laughs> 고기 진짜 왕 많음. 아래쪽에 약간 매콤한 소스랑 양배추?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안 물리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이 빵이 진짜 촉촉하고 재료가 그냥 다 맛있는 것 같아요. 한밭수목원이 또 좋은 게 아침 일찍 문을 열더라고요. 성심당도 8시 오픈이면은 빨리 여는 편이니까 차라리 아침 일찍 가는 게 낫겠다 해서 이제 아침 6시 차를 예매해서 온 건데, 제가 6시 기차를 타려면은 적어도 새벽 4시에는 일어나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어제 일부러 일찍 자려고 4시에 저녁 먹고 그냥 잤거든요. 그랬더니 더 맛있네. <laughs> 다음은 튀김 소보로. 지금 살짝 배가 불러가지고 이거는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성심당 갔을 때 튀김 소보로를 엄청 기대하고 먹었다가 조금 실망했던 기억이 있어서 일단 이렇게 하나만 사본 거거든요. 바로 먹어야 되네.
나 이거 다 먹는 거 아니야? 먹기 전에 반만 먹고 잠시 들어가고, 이거는 초코튀소라는 건데 저도 잘은 모르지만 찾아봤을 때 다른 지점에서 파는 초코튀소는 안에 팥이 들어있는데 여기는 슈크림이 같이 들어있대요. 먹어볼게요. 나도 그냥 팥인데? 우와. 잘 보면 안에 크림이 있어요. 초코 옷이 입혀진 것만 봐도 너무 달아가지고 잘 안 사 먹었는데 어떻게 초코 옷을 입혔는데도 튀김 소보루의 바삭함이 살아있어요. 너무 맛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풍경을 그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날씨도 짱 좋아가지고 완전 푸릇파릇한. 여기는 습지원. 그네도 있고 벤치가 이렇게 삥 둘러서 있어가지고 물소리 들으면서 힐링하기 딱 좋은 곳. 이제 일로 쭉 나가면은 잔디광장이 나옵니다. 바로 앞에 예술의 전당도 있어요. 잔디광장. 여기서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오늘도 갤럭시 워치 끼고 왔지요. 정말 워치만 있으면 어디든 혼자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수목원 반을 나누는 그쪽인데 자전거랑 스케이트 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기는 뭔가 장미 터널이 될 것 같은데 아직 장미가 많이 안 폈어요. 와, 저기 진짜 시원해 보이는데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은 머리가 진짜 엉망이 될 것 같아서 <laughs> 들어가고 싶다. 장미원. 꽃이 많이 졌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여기는 장미가 꽤 많이 살아있네요. 짠. 저는 이제 성심당 문화원이 있는 중앙로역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날이 별로 안 덥다고 생각했는데 더워요. <laughs> 다른 거는 대전역 성심당 가서 사려고 샌드위치 2개 샀습니다. 이거 커팅해서 갈게요. 그리고 저는 이제 성심당 문화원으로 갑니다. 리얼 걸어서 1분 거리. 지금 자리가 없어가지고 굿즈 구경하면서 기다리려고요. 그립톡인 줄 알았는데 마그넷이었어. 저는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같아. 귀엽다. 성심이. 향은 약간 천연비누 향. 구경하다가 운 좋게 자리 하나가 나가지고 빠르게 주문하고 앉았습니다. 망고 밀크쉐이크. 이게 밑에는 망고 시럽이 있고 그 위에 밀크쉐이크랑 생망고가 있는데요. 밀크쉐이크랑 망고를 이렇게 퍼먹으니까 진짜 세상 존맛입니다. 여러분, 저 사실은 아까 수목원에서 빵 먹은 게 아직 소화가 다 안 돼가지고 칼국수 그냥 패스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망고 쉐이크가 좀 달았어요. 김화칼국수 갔다가 가려고 지금 왔습니다. 김화칼국수 비빔국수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대전역에 다시 왔고요. 배불러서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14시 35분에 부산으로 가는 SRT 337 열차가 타는 곳 11번으로.
승차권에 있는 호차 번호를 확인하고 지정된 좌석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